<laughs> 아, 대단하시다 진짜 모카님. 3번 도전 12마리. 아, 모카님 대단. 인정 인정. 아, 축복받은 헤니르. 그 모카님이 저한테 올 가을까지인가 이거 최대한 모아가지고 저한테 한 번에 맡겨주시기로 했었어요. 그죠 모카님? 올 가을까지? 올 10월까지인가 리세마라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한테 한 번에 맡겨주시기로 하셨었는데 지금 이제 3번 할 거 모으셨네요. 와, 진짜 대단하다. 12마리야. 아니, 지금 오늘 이거 도전할 건 아니고 지금 오늘 고민은 지금 요것이 고민입니다. 요거. 지금 스나이퍼를 하시고 계시는데 축복받은 지금 어쌔신이 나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전설이 있었으니까 저렇게 모을 수 있지? 아니야. 오늘 돌렸대요. 뿌셩님. 이력 남기려고 오늘 지금 그 합성을 한 번 했는데 지금 여기 나오신 거야. 여기. 현재 지금 스나이퍼가 쓰고 있는 아바타가 지금 영웅 등급에서 쿨링감비 일단은 굴비를 쓰고 있으시고, 어차피 오딘 쿠폰을 또 받거든요. 조금 있으면은. 이게 언제 받죠? 11일차. 11일차에, 아니 14일차에 이거 아바타를 받고 11일차에 지금 탈것을 받으니까 앞으로 한 2주 후에 일단 한 번 더 도전을 해볼 수가 있기는 있거든요. 지금 만약에 어세로 간다면은 자, 무기 바꿔야 되고, 다른 것들은 그래 일단 망토, 이거 망토 바꿔야 되고, 무기, 망토, 문장, 송곳니 쓰면 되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악세를 바꿀 필요가 없다는 거. 요거는 그나마 다행이고. 오늘 가자고? 자, 우리 본주님 준비되셨습니까? 어떻게 오늘 한번 가볼까? 3번. 총 명예 12마리. 3번 도전. 안 나오면 어세로 갈아타고, 만약에 나온다면은 그때 다시 한번 고민을 하는 걸로. 리세는 또 하면 되니깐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이 만약에 가라고 오더를 내려주시면은 가보도록 할게요. 정말 힘겹게, 정말 힘들게, 아마 여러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리세마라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지겨운지. 그거를 무려 12번, 12번이 아니구나. 오늘 한 번 돌렸으니까. 오늘 이력 때문에 한 번 합성을 했었으니까 총 16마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4번 도전할 거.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나머지 짜투리를 조금 돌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영웅 갈 곳도 있거든. 영웅 도전할 곳도 있으니까. 자, 일단 일반부터 싹 다 해보고 마지막에 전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와, 진짜 떴으면 좋겠다. 진짜 이런 분들은 무조건 떠야 된다고. 이거 지금 몇 개월을 모으신 거예요? 몇 개월을. 거의 오픈 초반부터 지금 계속 모으신 거 아닌가? 16마리 모았으면은 1년 동안 지금 모으신 거야, 본주님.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그냥 재물 주고, 요거는 그냥 뜨지 말고 재물로 딱 깔끔하게 쓰고 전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3, 2, 1. 자, 이건 재물입니다. 아, 떠버리네, 씨. 아니야, 오히려 좋아. 이것도 뜨고 저것도 뜨고 하면은 뭐 가장 좋은 거니까. 자, 일단은 영웅 한 마리 축하드리고요. 자, 한 번 더. 자, 요거까지 그냥 재물 주고, 요건 뜨면 안 돼. 3, 2, 1. 그래. 본주님 말씀대로 될놈 되립니다. 좋아, 좋아. 왔다. 아, 세 번. 이건 진짜 무조건 떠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무조건 하나는 줘야 됩니다. 이거 본주님 이거 1년 하셨나요? 한 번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깔짝깔짝 가는 것보다. 본주님 이거 총 16마리 모으는 동안 거의 한 1년 정도 지금 걸리신 거죠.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진짜로. 1년을 참았습니다. 아, 4개월? 4개월밖에 안 걸렸다고? 이거 다 16개 모으는데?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그냥 1년이라고 하세요. 그래야 그 각 나오니까. 그래야 컨텐츠 각 나오니까. 자, 우리 본주님 1년을 모으셨습니다. 정말 몸에 사리가 나올 정도로 진짜 열심히 지금 모으셨는데, 제발 그 우리 본주님의 노력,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본격 주작방송. <laughs> 사기캠 발동. 아, 부담없이. 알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이 부담없이 가라고 하니까 눌러볼게요. 아, 이거 어떻게 그냥 바로 보기로 갈까요? 아니면은 하나씩 한번 까볼까? 자, 모두들 전설업 한 번만 외쳐주시고 전설 3번 도전입니다. 아, 마음대로? 그래. 그러면 바로 보기 할게요. 솔직히 바로 보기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자, 일단은 금손장갑 끼고. 아, 제발 뜨자. 제발. 이거 안 뜨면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우리 카카오 이 보고 있으면 하나만 넣어주세요. 하나만. 두 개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갑니다. 3, 2, 1. 제발! 가자! 와. 와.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카카오, 씨. 아니, 12마리다, 무려. 아니, 12마리를 이렇게 날린다고? 아. 잠깐, 3마리였죠? 일단 여기까지는 챙기겠네. 회피 2개랑 모뎀 1%. 아, 진짜 심하다. 다시 리스에서 스나 전설 도전해 볼게요. 아, 우리 모카님 정말 힘들게 이렇게 모으셨는데, 아, 진짜 너무하네요. 진짜 솔직히 한 마리만 나왔어도 좋았을 텐데. 아, 연말에 보자고? 아유, 감사합니다, 모카님. 일단은 그 전에 그 오딘 쿠폰 있으니까, 일단은 그 전에 오딘 쿠폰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도전해 보시고, 이거는 어떻게 전부 다 확정을 할까요? 아직 그 오딘 쿠폰 남아 있으니까. 자, 일단은 전부 다 확정을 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회피 2랑 모뎀 1%, 브루탈이랑 모뎀 1%까지 일단 다 챙기셨고, 일단은 그 본주님 <clears throat> 2주만 좀 참아봅시다.
2주만 참았다가 <clears throat> 그 오딘 쿠폰 한번 돌려보고 이제 그래도 안 뜨면은 이제 그때 그 어쌔신으로 가시는 걸로. 그게 나을 것 같아. 2주 동안만 일단 좀 쓰시고. 섭자야 어서 오고. 지금 아예 싹 바꾸기에는 바꿀 게 너무 많습니다. 무기 바꿔야 되고, 망토 그리고 문장까지 지금 바꿀 게 많이 있으니까 우리 2주만 일단은 쓰시다가 그리고 오딘 쿠폰 한번 돌려보고 이제 거기서 혹시라도 나온다면은 좋은 거고, 아니라면은 이제 그때는 어쌔신으로 확정을 하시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